친구들, Who Who 바이블 피플 시간입니다. 어서 모이세요. 자, 오늘 만나볼 바이블 피플은 바로바로 요아스입니다. 와! 요아스, 요아스, 어디 있느냐? 예, 저 여기 있어요. 날씨가 좋은데 밖에 나가 놀지 않고 왜 홀로 여기 있느냐? 그냥요. 무슨 일이 있느냐? 제사장님, 동네 친구들은 모두 엄마 아빠와 함께 사는데 저는 왜 부모님도 없이 성전에 사는 거죠? 오호, 가여운 요아스. 요아스, 하지만 너는 장차 남유다의 왕이 될 아이란다. 네? 제가요? 제사장이 어린 요아스에게 왕이 될 거라고 하네요. 목사님, 요아스는 어떤 아이인가요?
네, 궁금하죠? Who Who 바이블 피플, 지금부터 요아스 왕에 대해 알아볼까요? 요아스는 여호와는 강하시다, 여호와는 도와주셨다라는 뜻의 이름으로 남유다 아하시야 왕의 막내 아들입니다. 요아스가 아기였을 때 이스라엘에는 엄청난 권력투쟁이 일어났고, 그때 아하시야 왕과 요아스의 형들은 모두 목숨을 잃게 되었지요. 그 와중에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극적으로 구출되어 성전에서 자랐고요. 성전에 사는 6년 동안 자신의 존재를 들키지 않게 숨어서 지냈다고 해요. 그리고 7살이 되던 해 남유다 왕이 되었답니다.
7살에 왕이 되었다고요? 정말 놀라운데요. 과연 요아스는 어떤 왕이 되었을까요? 제사장님, 성전이 너무 낡았지요? 네, 지난 왕들이 우상을 섬기고 성전을 돌보지 않은 탓이죠. 성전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이제 남유다의 우상을 모두 없애고 성전을 고치세요. 네, 그런데 돈이 없어서. 돈은 걱정 마시고 성전을 고치세요. 이 상자에 성전을 고칠 돈을 모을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님, 성전에서 날마다 예배를 드려주세요. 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와, 7살 어린 왕이지만 요아스 왕 정말 멋진데요? 이제 남유다에 좋은 일만 생기겠어요. 그렇죠, 목사님?
어떻게 될지 궁금하죠? 7살의 나이로 남유다 왕이 된 요아스는 가장 먼저 우상을 없애고 성전을 고치고 예배를 회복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했는데요. 요아스 곁에 여호야다 같은 믿음 좋은 제사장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요아스 왕에게 신앙의 스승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자 전쟁이 일어나고 나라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우상 숭배를 하며 하나님을 떠난 요아스 왕은 결국 하나님께 벌을 받고 죽게 되었답니다. 친구들, Who Who 바이블 피플 요아스 왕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어떻게 되었는지를 기억하고 어려움이 닥칠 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붙잡아야 한다는 신앙의 진리를 깨달아야 돼요. 자, 그럼 Who Who 바이블 피플 요아스를 정리해 볼까요?